네, 안녕하세요. happy art play입니다. 네, 오늘은 과일 그려볼게요. 자, 먼저 수박부터. 자, 수박 동그랗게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지렁이처럼 검은색 줄무늬를 그려주세요. 네, 하나 더 그려줄게요. 자, 동글동글 돼지꼬리도 줄기도 그려주시고요. 자, 조각 안에 있는 모습을 그릴 건데요. 안에 수박 자른 모습은 세모로 그려줄게요. 그리고 수박 씨도 그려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키위 그려줄게요. 저는 살짝 튀어나온 거를 살려서 그려줬어요. 그리고 안에 단면도 그려줄게요. 자른 단면이요. 자, 흰색 부분이랑 씨앗도 그려주세요. 자, 이번에는 오렌지, 새콤달콤 오렌지 한번 그려볼게요. 이런 <laughs> 수박이랑 거의 크기가 같아요. 그래도 꼭지 부분에 있는 부분 별 모양 그려주시고요. 잎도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오렌지의 단면 그려줄게요. 그리고 껍질 부분 그려주시고요. 그 안은 흰색으로 살짝 표현해 줄 거예요. 그리고 피자를 나누듯이 십자가 그려주시고 또 가운데를 나눠주시면 8조각 나와요. 자, 알갱이 그려줄게요. 자, 색연필 준비해 주시고요. 수박부터 색칠할게요. 테두리를 그려주시고, 그러면 항상 얘기했다시피 밖으로 삐져나가지도 않고요. 내가 어느 정도까지 그릴 수 있는지 가늠할 수 있어서 좋아요. 자, 테두리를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안을 채워주세요. 네, 쭉 한번 색칠해 볼게요. 자, 수박의 끝부분도 초록색으로 칠해줬고요. 검은색 부분 테두리 해줘서 색칠해 주세요. 좀 우리 친구들이 손에 힘이 없는데 그래도 최대한 꼼꼼하게 색칠해줘야지 깔끔하게 나와요. 쭉 칠해줄게요.
자, 이제 수박에 익은 빨간색 부분을 칠해 볼게요. 먼저 쭉 칠해주세요. 씨앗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색연필로 칠했을 때는 빨간색 칠하고 나서 그 위에 검은색 색연필로 씨앗을 색칠해줘도 색이 진해서 색칠해져요. 왜 씨앗을 피해서 색칠하면 힘드니까 쭉 칠해주시고, 그리고 검정색으로 씨앗 부분 표현해주세요. 자, 그리고 하나의 팁이 있다면 연두색으로 해서 흰색 부분을 살짝쿵 그라데이션 해주면 조금 더 껍질 색이 나와요. 자, 키위 한번 색칠해 줄게요. 12색 색연필을 쓰다 보니까 먼저 색을 좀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황토색이나 갈색으로 테두리 해주시고요. 키위에 살짝 털 있는 모양도 그려주시고, 그리고 연두색으로 키위로 색칠해 줄게요. 쭉 색칠해 주세요. 자, 키위 안 자른 단면 한번 색칠해 줄게요. 초록색으로 안에 키위를 색칠해 주시고요. 두 가지 톤으로 색칠해 줄게요. 한 가지 색을 쓰는 것보다는 다양하게 색을 쓰면, 특히 같은 색 계열, 초록색이면 연두색, 빨간색이면 주황색 해서 점점점 진하게나 점점점 연하게 그라데이션을 주면 그림이 훨씬 더 명암도 있어 보이고, 그리고 좀 입체적으로 그릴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자, 그리고 가운데 부분은 하얀 부분을 그냥 놔둘게요. 그리고 검정색으로 씨앗도 색칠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새콤달콤 오렌지. 자, 주황색으로 테두리를 그려주시고요. 그리고 별 있는 부분도 따주시고 과감하게 색칠해 주세요. 수박이랑 크기가 좀 비슷하게 됐어요. 자, 쭉 색칠할게요. 자, 이번에는 자른 단면, 껍질은 주황색으로 좀 진하게 해서 끝부분만 테두리를 칠하듯이 색칠해 주시고요. 그리고 안에 과육 부분은 자, 테두리에서 우리 아까 그렸던 모양 그대로 따라서 그려주세요. 쭉 색칠할게요. 자, 그리고 꼭지 부분도 연두색으로, 이파리 부분도 연두색으로 칠할게요. 그리고 오렌지에 약간 움푹 파인 부분 느낌 내려고 빨간색으로 점점 찍어줄게요. 네, 끝났습니다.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